정약용은 말했다. 의미 없는 일은 없다. 다만 내가 의미를 찾지 못할 뿐이다. 아침이 밝아오면 우리는 알게 된다. 오늘도 해야 할 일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 마음이 무거워지고 발걸음은 천천히 느려진다. 하기 싫은 일을 떠올리는 순간 의욕은 사라지고 그저 하루가 빨리 끝나기만 바란다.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 적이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다산 정약용도 그 마음을 잘 알고 있었다. 그는 긴 유배 생활 동안 매일 같은 일과를 반복했다. 글을 쓰고 책을 읽고 제자들을 가르쳤다. 때로는 의미를 찾기 어려운 사소하고 단조로운 일들도 해야 했다. 논밭을 갈고 나무를 심고 집을 손보는 일까지 그에게 주어진 것은 대단한 성과가 아니라 매일의 반복이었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다. 일하는 것이 곧 살아가는 것이다. 하기 싫은 일 앞에서 우리가 느끼는 부담감, 그 깊은 곳에는 이 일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허전함이 자리한다. 정약용은 깨달았다. 일의 가치는 크고 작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대하는 마음에 있다. 그는 유배지에서 하찮아 보이는 일을 하면서 그 속에서 자신을 단련하고 삶의 의미를 하나씩 찾아갔다. 작은 일이라도 정성을 다하면 그것이 결국 큰 일을 이루는 바탕이 된다. 그 사실을 그는 몸으로 배웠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지금 당장은 하기 싫은 그 일이 어쩌면 앞으로 더 큰 길을 열어줄 준비 과정일 수 있다. 그렇다면 문제는 분명해진다. 하기 싫은 일을 마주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속에서 가치를 발견할 것인가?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다양한 일을 했다. 논밭을 일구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나무를 심고 허물어진 집을 수리했다. 겉으로 보기엔 작아 보이는 일이었지만 그는 그 속에서 자연의 이치를 배우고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이해하는 법을 익혔다. 맹자는 말했다. 하늘이 큰 일을 맡기려 할 때 반드시 작은 일부터 시킨다. 정약용은 이 조언을 받아 유배지에서 매일 실천했다. 그는 작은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다. 작은 일 속에 담긴 배움이 훗날 더 큰 일을 감당할 힘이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종종 이걸 해서 뭐가 달라질까 생각한다. 하지만 정약용은 알았다. 그 일을 대하는 마음이 결국 나를 만든다는 것이다. 작은 일에 성실하면 나의 태도와 습관이 변하고 그 습관은 나중에 더 큰 일을 마주했을 때 나를 지탱하는 힘이 된다. 하기 싫은 일 앞에서 그가 선택한 태도는 명확했다. 의미 없는 일은 없다. 다만 내가 의미를 찾지 못할 뿐이다. 그는 일을 피하지 않고 그 일을 통해 자신을 단련했다. 매일의 일과가 자신을 완성시키는 과정임을 믿었다. 그 믿음 덕분에 18년의 유배 생활은 허무한 시간이 아니라 조선 최고의 실학서를 남기는 결정적인 시기가 될 수 있었다. 정약용은 일을 대할 때 결과보다 과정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 그는 알고 있었다. 큰 성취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 작은 과정들이 쌓이고 쌓여야 비로소 결실을 맺는다는 것이다. 유배지에서의 하루는 단조로웠다. 해가 뜨면 밭일을 하고 해가 지면 책을 읽고 글을 썼다. 비가 오면 나무를 다듬고 바람이 불면 집을 손질했다. 누군가는 그런 일상을 무료하다고 느낄 수 있다. 하지만 정약용에게 그것은 삶의 토대가 되는 시간이었고 자신을 다듬는 훈련이었다. 그는 말했다. 작은 일을 정성껏 하면 그 정성이 쌓여 큰 일이 된다. 우리가 하기 싫어하는 일 중에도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이 숨어 있다. 그 과정을 건너뛰면 큰 일을 맡았을 때 버틸 힘이 없다. 그래서 그는 유배 중에도 작은 일을 등한시하지 않았다. 그 일들이 쌓여 목민심서와 같은 불멸의 저작을 만들었다. 정약용이 보여준 태도는 단순했다. 하기 싫어도 한다. 작아 보여도 정성을 다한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채워간다. 이것이 그가 절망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였다. 정약용은 일이 사람을 만든다고 믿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매일의 삶에서 증명했다. 그에게 일은 단순히 생계를 위한 수단이 아니었다. 마음을 다듬고 생각을 넓히는 도구였다. 유배지의 황량한 밭을 갈며 그는 자연의 순리를 배웠다. 농사의 흐름 속에서 인내와 기다림의 가치를 깨달았다. 집을 고치고 나무를 심으며 작은 변화가 쌓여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느꼈다.
그 과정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수련이었다. 우리는 종종 결과만 바라보다가 그 과정의 힘을 잊는다. 일이 나를 지치게만 한다고 느끼지만 사실은 그 일을 통해 내가 변하고 있다. 정약용은 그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하는 모든 일 속에서 배움의 씨앗을 찾았다. 일을 통해 자신을 알아간다. 그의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었다. 유배지에서 보낸 기록 속에 그의 깨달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면서 나를 성장시키는 것. 그것이 정약용이 보여준 일의 가치다. 오늘 우리 앞에 놓인 일들도 마찬가지다. 단순한 반복일지라도 그 안에 담긴 의미를 발견한다면 그 순간부터 일은 나를 키우는 자양분이 된다. 정약용의 하루는 거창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하루들이 모여 조선 최고의 실학서를 만들었다. 그는 완벽한 날을 기다리지 않았다. 비바람이 치는 날에도, 몸이 지친 날에도 정해진 일을 이어갔다. 그 꾸준함이 결국 그의 삶을 바꿨다. 우리는 생각한다. 이 일이 당장 큰 변화를 만들 것인가? 하지만 변화는 대개 눈에 띄지 않게 찾아온다. 작은 실천이 쌓여 어느 날 문득 우리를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놓는다. 정약용이 그랬다. 하기 싫은 일을 대할 때 그는 그것을 또 하나의 연습으로 삼았다. 마음을 다스리고 성실함을 지키는 연습이었다. 그 연습이 쌓여 마침내 그를 시대를 대표하는 사상가로 만들었다. 오늘 당신 앞에도 하기 싫은 일이 있을 수 있다. 그 일을 단지 의무로만 여기지 말고 자신을 완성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이자. 하루하루 성실히 걸어간 길은 결국 당신만의 업적이 된다. 스스로를 돕는 사람에게 세상도 길을 열어준다. 당신이 오늘의 일을 다할 때 내일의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에게 이 영상을 전한다면 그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의미 없는 일은 없다. 여러분의 매일이 의미로 가득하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